육십 초 안에 살펴보는 치아상식. 오늘은 앞니 벌어짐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앞니 벌어짐은 레진, 라미네이트, 부분 교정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우선 첫 번째, 레진은 치과용 레진 재료를 사용해서 벌어진 앞니의 공간을 메워주는 방법입니다. 두 번째, 라미네이트는 치아의 표면을 소량 삭제하고 치아 모양의 라미네이트를 부착하는 방법입니다. 일명 연예인 치료로 불리기도 하죠. 레진과 라미네이트는 양은 다르지만 자연 치아를 삭제해야 한다는 단점과 깨지거나 떨어질 우려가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. 세 번째, 부분 교정은 치아 전체가 아닌 앞니와 그 주변부 치아 일부를 교정하는 방법으로 자연 치아를 손상시키지 않고 그대로 살리기 때문에 치아의 건강함을 유지시킨다는 장점이 있는 방법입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눌러주세요.